오산 위드스타 프라자입니다. 워터프런트 프리미엄 위드스타 프라자는 수변공원만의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할 수 있도록 기획되었습니다. 다채로운 활동 및 소통의 공간으로서 규모는 지하 1층에서 지상 4층까지 총 72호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산시의 인구는 경제 생산 인구의 비율이 높아 상권 형성에 매우 유리하며 신규 투자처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오산 위드스타 프라자의 배후 수요는 인근 아파트 8,636세대로 오산 롯데캐슬 스카이파크, 오산 시티자이 등이 있으며 최근방 대단지 아파트 입주가 시작되면 병, 의원 및 학원, 식당 등 규모 있는 상업시설이 절실한 지역으로 상권의 수요는 이미 조성되어 있습니다. 지하 1층에 지역 필수 업종인 GS 더 프레쉬 마트가 입점되었으며 지상 1층에는 베이커리, 약국, 부동산 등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2층은 병의원 및 학원, 요식업 등을 권장하며 3층은 운동시설, 키즈카페, 스터디카페 등이 유망합니다. 4층은 단독 호실로 테라스를 독점 사용할 수 있어 테마형 레스토랑 등을 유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식사 장소나 카페 또는 시원한 맥주 한 잔의 여유를 누릴 수 있는 최적의 장소, 나의 성공 사업을 오산 위드스타 프라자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선택하면 현실이 됩니다. 전화하고 방문하시어 직접 확인하시기 바랍니다.